2회 14번 문제 함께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수 유발 폭탄 하나. 자, 상 문제고요. 왜 상 문제가 되는지 쌤과 문제 풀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삼각형 ABC와 삼각형 ADE가 지금 A가 공통입니다. 한 변의 길이가 같은 정삼각형, 완벽하게 똑같은 삼각형이라는 이야기죠. 겹친 부분이 있을 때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물어봤습니다. 자, 보기 1번부터 5번까지 보기 중에서 눈에 확 들어오는 보기가 4번 보기가 있어요. 쌤이 4번 보기를 통해서 먼저 합동인 것을 먼저 보고 가도록 할 건데요. A, B, P입니다. 얘 삼각형과 자, A, E, R 삼각형이죠. 왠지 합동일 것 같기는 하다, 그치? 한번 볼게요. 삼각형 A, B, P와 삼각형 A, E, R이 서로 합동일 것 같은 건데 왜 합동인지 보자라는 거죠. 첫 번째, 정삼각형이니까 선분의 길이 같습니다. 선분의 길이 같고요. AB의 길이와 먼저 눈에 보이는 게 AE가 되는 거 맞죠? 선분이 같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각도 볼게요. 이 각은 60도고 여기도 60도 되는 거 맞죠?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각 ABD, 그 다음에 각 AE, ABP구나. P, P, P. 여기 D 아니 P예요. P, P. 그 다음에 AER. 그치? 각의 크기가 60도로 같죠. 60도라고 쌤 쓸게요. 앵글 같습니다. 그 다음 나머지 선분이 같은지 각이 같은지 봐야 되는데 BP의 길이와 ER의 길이가 같은지는 확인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 각을 보니까 잘 보셔야 돼요. 여기 각에 겹치는 부분은 A도라고 한다면 여기는 60도 빼기 A가 되고요. 여기도 60도 빼기 A라는 똑같은 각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각 B, A, D, B, P라고 할게요. P, D도 괜찮은데 그 다음에 EAR, EAR의 각의 크기가 몇 도로 똑같은 거니? 쉽게 말하면 60도 빼기 각 A로 똑같다라는 것. 그래서 두 삼각형은 angle side angle 합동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합동이 되니까 4번 보기가 맞는 것이고요. 자, 1번 보기도 볼게요. PD의 길이, RC의 길이도 같다. 왠지 알아? 여기 길이가 같아버려. 왜냐면 앞서서 이야기했듯이 전체 길이 정삼각형의 길이 같은데 요 길이 같은 거잖아. 빼니까 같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이 1번 보기가 사실은 쌤이랑 좀 이따 이야기하겠지만 5번 보기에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상문제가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볼게요. PQ의 길이와 CQ의 길이는 전혀 연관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틀린 것은 2번이 되고요. 자, 3번 볼게요. BAP와 EAR이 지금 합동 조건 때문에 쌤이랑 계산했죠. 요각. 그래서 60도 빼기 각 A라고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5번 보기를 보면요.
PDQ 삼각형과 RCQ 삼각형의 넓이가 같냐라는 건데 사실 이 보기 때문에 상 문제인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작은 삼각형 두 개거든요. 이 두 개가 합동이기 때문에 넓이가 같은 거예요. 그래서 쌤이랑 봐봐. 첫 번째는 4번 보기였어요. 보기라고 할게요. 보기라고 하고요. 5번 보기 때문에 쌤이 합동 조건 한 번 더 써보자라는 거야. 알겠죠? 자, 왼쪽 삼각형 볼게요. PDQ. 자, 삼각형 PDQ입니다. 오른쪽 삼각형 PDQ 대응되는 건 RCQ죠? RCQ가 과연 합동이라서 넓이가 같은지를 보자라는 겁니다. 이해되실까요? 예, 조금만 보기 위치를 좀 내려야겠다. 5번 보기, 5번 보기. 자, 첫 번째입니다. 지금 이 삼각형, 정삼각형의 한 각의 크기고요. 정삼각형 한 각의 크기니까 D각과 C각이 60도가 되는 거 맞죠? 그래서 PDQ 각, PDQ의 각과 각 RCQ의 각의 크기가 60도의 각으로 똑같은 거고. 두 번째 볼게요. 아까 했듯이 1번 보기에서 PD와 RC의 길이 같은 거잖아. 그치? PD와 RC의 길이가 같습니다. 근데 마지막으로 잘 보세요. 지금 얘각과 얘각이 맞꼭지각으로 같니? 맞꼭지각 같으니까 나머지 각의 크기 DPQ, CRQ의 각의 크기도 똑같을 수밖에 없는 거야. DPQ, 그치? DPQ. 나머지 CRQ의 각의 크기 같으니까 아, ASA 합동이구나. 합동이니까 자연스럽게 모양과 크기가 똑같으니까 넓이가 똑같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굉장히 좋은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한 문제 안에서 합동 조건 두 개도 물어봤고요. 특히나 마지막 보기에서는 합동 조건 찾는 것도 좀 까다로웠기 때문에 상문제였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